롯데캐슬2차 38C타입 소개할게요. 현관입니다. 심플한 중문이 눈에 먼저 들어오네요. 현관에 신발장과 팬트리룸이 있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38C 타입은 판상형 타입입니다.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에 욕조가 있답니다. 자녀방입니다. 자녀방 중 이 방이 조금 더 넓어요. 자녀방 두 곳 다 붙박이장이 잘 되어 있답니다. 붙박이장이 있는 기본 구조방입니다. 거실 주방을 지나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파우더룸, 드레스룸, 욕실 그리고 알파룸이 있어요. 안방 욕실입니다. 방 안에 숨어있는 알파룸입니다. 컴퓨터 놓고 아빠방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주방입니다. 롯데2차가 김치냉장고 자리가 없어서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김치냉장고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싱크대 동선도 편하게 되어 있고 창문이 커서 좋은 주방입니다. 이 집은 빌트인 식세기가 되어 있어요. 다용도실입니다. 롯데2차는 실외기실이 따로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가는 다용도실입니다. 거실입니다. 38평 방 3개 구조라 거실이 확실히 넓어요. 베란다입니다. 실외기실이 따로 있고 실외기 넣고도 이 공간 역시 넓어서 창고로 사용하셔도 돼요. 조망 한번 보실게요. 이 동은 단지 내 조망도 너무 이쁜데 좌광천뷰도 나오는 동이라 너무 이쁘답니다. 롯데2차 단지 내 벚꽃이 너무 이쁘게 펴있죠? 봄이 되면 더 이뻐지는 롯데2차입니다. 잠시 view 감상하실게요. 정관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찾으시면 이룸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최대한 맞는 조건으로 알아봐 드릴게요. 매물 접수 대 환영이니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주세요.